네, 친절한 동주씨입니다. 제가 또 이제 출퇴근할 때 도대체 이 양반 항상 가방을 좀 무겁게 갖고 다녀요. 도대체 이 안에 뭐가 들어있나.
의사 선생님 가방. 응?
일단은 제가 이제 보통 이용하는 가방이 요렇게 이런 형태의 가방이랑 백팩을 보통 다시 이용하고요. 항상 똑같은 것들을 가지고 다녀요. 크게는 제가 이제 뭐 영상 볼 수도 있고, 뭐 다른 이제 뭐 자료 준비나 이런 것들, 아니면 뭐 인터넷 서칭도 하고 이렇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아이패드는 항상 제가 갖고 다니고요. 노트북 이렇게 가지고 다니죠. 요즘은 이제 뭐 지갑 당연히 있어야 되고, 보통은 제가 차키는 가지고 다녀요. 그리고 뭐 이런 제품들, 그리고 가끔씩 제가 이제 배고플 때가 있어서 견과류를 가지고 다니고, 마스크는 혹시 예비용으로 저희가 하나씩 가지고 다니고, 이런 자료들, 그리고 예전에 저희 이제 준이 낳기 전에 초음파 사진인데, 이게 이 가방에 들어가 있을 때도 있고, 보통은 저희 백팩 안쪽에 깊숙이 다시 보관해 놓고 가지고 다니죠. 그리고 이제 어디 지하철 타거나 대중교통 할 때 꼭 필요한 것은 이 에어팟이죠. 에어팟. 이어폰이 있어야지 좀 영상 보면서, 아니면 뭐 동영상 보면서 심심하니까 이렇게 갈 수 있고, 그리고 여기 이제 항상 제가 이제 가지고 다니는 파우치거든요. 이 파우치 안에는 굉장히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뭐 안에 뭐 OTP나 뭐 도장이나 약간 필요한 물품들, 아니면 이런 이제 우리 SD 카드 옮기는, 이제 정말 잘 안 쓰려고 하는데 최근에는 좀 쓰는 것 중에 하나가 파운데이션. <laughs> 파운데이션을 안 하면 얼굴이 너무 지저분해 보여서 파운데이션을 요즘 쓰고 있어요. 영상 촬영할 때는.
그래, 이 가방만 있으면 이 세상에 병에 걸린 모든 사람들을.
그리고 또 뭐 있지? 이렇게 빗이랑, 빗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, 명함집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명함을 갖고 다니고, 이거는 필기 도구랑 이런 립밤은 요즘 겨울이라서 더 필요한 것 같아요. 더 필요한 것 같아서 사용하고 있어요. 이거는 뭐 비타민C 그런 영양제도 있죠. 뭐 특별한 건 없고요. 다른 분들 거의 가지고 다니는 것들 갖고 다니는데, 항상 이 두 개가 굉장히 좀 무거워요. 무거운데 또 없으면 안 가져가는 날 꼭 이게 쓸 일이 생겨서 어쩔 수 없이 갖고 다녀요.
근데 왜 의사 선생님인데 비상약품이랑 청진기나 뭐 이런 여러
청진기는 청진기를 누가 갖고 다녀요?
그니까.
비상약품을 가지고 다니는 사람이 없죠. 사실 이런 것들은 그냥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거고 편의점에도 구할 수 있는 거라서 비상약을 굳이 갖고 다니진 않습니다. 예전에 뭐 명불허전이나 이런 드라마 보면 갑자기 막 가방에서 의료기구들, 갑자기 수술기구들이 막 나와가지고 시술을 하던데 그 말이 안 되죠. 저희가 필요한 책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링크가 이렇게 해서 책을 볼 수도 있는 거라서 책 볼 수 있는 사이트들도 많잖아요.
음.
이런 책 볼 수 있는 사이트도 많아서 이거 이용해서 책 보고, 굿노트 이용해서 필요한 내용들 이렇게 작성해 놓기도 하고요.
아. 음. 그러면은 지하철에서는 뭐
지하철에서는 보통은 동영상 보든지, 움직이는 거 안에서는 제가 만화책을 못 봐서 그 전날 있었던 약간 뭐 스포츠 중요 장면들 유튜브 보든지.
게임은 안 해요?
저 게임을 안 좋아해요.
네. 저는 이제 가방 다 봤으니 오늘의 할 일은 아이패드 비밀번호 풀기.
엄청 쉽습니다.
다음에 공유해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